오늘은 뒷바퀴의 탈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 탈거의 순서는 체인이 가장 작은 기어에 물리도록 한 뒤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그 다음 바퀴를 조이고 있는 큐알을 해제하여 탈거하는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체인이 현재 가장 큰 기어에 물려 있습니다. 이 기어를 변속기를 사용하여 가장 작은 기어로 옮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인을 가장 작은 기어로 옮기는 이유는 뒷바퀴를 다시 장착할 때의 용이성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자, 뒷바퀴의 체인을 가장 작은 기어로 물린 뒤 가장 작은 기어, 가장 안쪽에 있는 기어로 옮겨줍니다. 이렇게 하여야 체인의 텐션이 약해져서 뒷바퀴의 탈거와 장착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브레이크의 해제입니다. 현재는 여행용 자전거를 예로 하고 있기 때문에 캔틸레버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지만 캘리퍼 브레이크라든지 V브레이크의 해제 방법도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자세한 다른 타입의 해제 방법은 펑크 패치 방법에 수록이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캔틸레버 브레이크는 이렇게 걸린 케이블을 푸는 것만으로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뒷바퀴 탈거를 위해 큐알을 해제하겠습니다. 큐알을 레버를 연 뒤 뒤쪽에 있는 자신의 방향으로 돌려주면 유격이 생깁니다. 적당한 간격으로 풀어준 뒤 다음엔 풀리를 살짝 위로 들어 올려주고 바퀴를 윗방향으로 들어 올리면 간단하게 뒷바퀴의 탈거가 완료됩니다. 다음은 뒷바퀴를 다시 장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의 카세트가 드레일러와 동일한 방향으로 먼저 위치를 잡고 위에서부터 걸어주겠습니다. 이때 풀리와 바퀴에 체인이 걸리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헷갈리실 가능성이 있으므로 먼저 아래쪽으로 향한 체인이 살짝 들어 카세트가 이 안쪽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가장 작은 기어를 체인에 걸고 다시 풀리를 살짝 들면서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 바퀴가 dropout에 걸리게 됩니다. 이때 꼭 작은 기어가 아니라 중간 기어쯤에 체인이 걸려도 변속기를 이용하여 원위치로 돌릴 수 있으므로 너무 신경 쓰지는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가급적 작은 기어에 물리도록 해주시는 것이 편리하겠습니다. 바퀴는 일단 dropout에 들어갔는데 현재 보시면 체인이 가장 작은 기어가 아닌 두 번째 기어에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체인이 안쪽에서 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바퀴의 양옆 간격이 틀어지게 됩니다. 이럴 때는 손으로 dropout 쪽을 완전히 밀어주며 양쪽 간격을 확인한 뒤 한쪽으로, 한쪽 손으로 스포크를 살짝 당기면서 큐알을 살살 조여줍니다. 조여주면서 적당한 텐션을 가지게끔 조절을 합니다. 텐션이 너무 강하면 살짝 풀어주고 바퀴의 중앙점을 조절한 뒤 일단 조입니다. 그 다음은 브레이크를 걸어야 하는데 현재 바퀴의 센터가 정확하게 프레임에 맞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자전거를 다시 원상태로 돌려서 세운 뒤 바퀴의 센터를 제대로 잡아주어야 합니다. 자, 현재 잡, 이 큐알을 조인 것은 큐알의 텐션만 조절을 한 것이고 바퀴의 센터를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자전거를 원래 상태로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알의 텐션은 조정을 해놨으므로 이번엔 풀고 dropout의 자전거의 무게로 인해 휠이 제 위치에 들어가도록 잘 잡아줍니다. 만약에 타이어 표면에 의해서 좌우가 약간씩 오차가 있을 수 있으므로 오차가 있는 경우에는 틀어진 쪽에 스포크를 잡아당겨서 양옆 간격을 정확하게 맞춰줍니다. 맞춘 다음에는 큐알을 다시 조여줍니다. 자, 현재 영상상에서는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이쪽 면이 반대쪽 면보다 프레임 쪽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이렇게 이런 경우엔 반대쪽 스포크를 살짝 당기면서 정확하게 양옆 간격을 봐주고, 그리고 상단면에 브레이크가 있는 부분에 양옆 간격도 정확한지 점검을 해야 합니다. 이 두 군데를 보며 정확한 센터에 휠을 위치시키고 다시 큐알을 조여줍니다. 자, 바퀴의 센터가 정확히 맞았으면 다음은 브레이크를 다시 잠궈줍니다. 브레이크를 잠궜을 때 양옆 브레이크 면이 떨어진 간격이 서로 다를 수가 있습니다. 휠 자체를 눈으로 감지하며 장착을 하였기 때문에 양쪽 간격이 다른 경우에는 브레이크의 센터를 밸런스 볼트를 사용하여 다시 조정을 하던지, 아니면 바퀴의 센터축을 큐알을 해제하고 다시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바퀴의 탈거와 재장착까지 알아보았습니다.